여러분은 우리 사회가 얼마나 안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범죄에 안전하다고 여기는 사람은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십 퍼센트나 됐죠. 가장 큰 불안 요인은 뭘까요? 신종 질병이 삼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 다음은 먹고 사는 문제인 경제적 위험, 이어서 범죄, 국가 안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조사에서는 신종 질병에 대한 불안이 겨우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지난해에는 열 배 넘게 커졌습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십구의 영향이겠죠.
모이지 못하니까 그게 제일 무서운 거죠.
그 불안하고 애들이 못 나가게 하니까 못 나가고 그냥 집에만 갇혀 있는 거지 뭐.
정확하게 백 퍼센트 안전하다는 게 아직 없으니까.
그 효과가 나타나서 확 줄어들지 않는 이상은 계속 그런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한다는 그런 게 있죠.
이 때문인지 다른 분야의 불안감은 상대적으로 낮아졌습니다. 범죄와 국가 안보에 대한 불안감은 각각 칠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습니다. 교착 상태에 빠진 남북관계에도 국가 안보에 대한 생각은 안전하다는 응답이 불안하다는 대답보다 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치안과 관련해 세 명 중 한 명은 밤에 혼자 걸을 때 불안하다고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이 년 전보다 크게 나아지지 않은 겁니다. 특히 여성은 절반이 불안감을 호소했습니다.
밤에 가로등 없는 데는 캄캄한 데는 무서워요. 누가 틱 튀어나오면 아무 생각 없이 사람이 지나가잖아요. 그런 사람도 어쩔 때는 무서울 때가 있다니까. 캄캄할 때.
그래도 우리 사회가 오 년 전보다 안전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삼십구 퍼센트로 이 년 전보다 십일 퍼센트포인트 늘어났습니다. 또 오 년 후에는 더 안전해질 것이라는 사람도 사십 퍼센트에 가까웠죠. 반면 위험해질 거라고 답한 사람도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악해지면 악해질 것 같아. 너무나 지능들이 너무 발달, 뭐 발달? 발전? 네, 그렇게 되어 있어서 좀 불안하죠.
코로나의 역설일까요? 국내 한 보안 기업이 고객 데이터를 분석했더니 지난해 침입 범죄가 일 년 전보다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하고요. 싱가포르에서는 지난해 절도 범죄가 삼십삼 퍼센트 줄고 이탈리아에서는 강도 사건이 절반 이상 급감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른바 집콕이 늘어났기 때문 아닐까 싶은데요. 빨라진 백신 접종 속도만큼 바이러스에 대한 불안은 사라지고 이참에 범죄율은 계속 낮춰갔으면 좋겠네요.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